또 다른 게임을 준비를 했는데 볼링을 칠 거예요.
평소에 볼링 몇 치세요?
볼링이란 걸 잘 안 쳐요.
한 300?
300? 300이면 많이 치는 거야?
볼링에서 300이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야구 아닌데.
<laughs> 방해하면 안 돼.
아.
오, 뭐야?
오!
뭐야?
나이스!
아, 이거. 아니, 이거.
아.
진짜 맥주 먹여야겠다.
아니, 나 자꾸 오른쪽으로 빠지지?
엉덩이를 빼야 된다, 엉덩이를.
아니, 형, 뭐.
저!
오케이!
끝까지 쥐고 있어야 돼요.
그래!
와, 아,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오, 오,
아니, 엉덩이를 빼봐. 그래, 그래. 쭉 가봐, 쭉. 그렇지! 아!
이게 된다고?
엉덩이를 빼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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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리고 쭉 가, 쭉. 그렇지!
오, 오.
와!
이게 된다고?
와, 이게 된다고? <laughs> 말이 안 돼.